되네? 야, 안 되네? 어떡하지? 이 안에 제자들이 있는데. 자, 우리 친구들이 하나, 둘, 셋 하면 이 안에 제자들이 그림이 있는데 그림들이 좀 크게 나올 거야. 하나, 둘, 셋 할 수 있어요? 네! 자, 한번 해봅시다. 하나, 둘, 셋. 안 돼, 안 돼, 안 돼. 소리가 너무 작아서 그림이 커지지를 않아요. 다시 큰 소리로 하지만 소리 지르진 않아요. 어떻게 하는 줄 알죠? 자, 합니다. 시작! 하나, 둘, 셋. 그림아 커져라. 조용, 조용. 떠들면 그림들이 다시 없어질 수도 있어요. 제자들이 무서워서 오들오들 오들오들 떨고 있었어요. 그때 제자들에게 누가 오셨냐면 예수님이 나타나셨어요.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제자들이 깜짝 놀랐어요.
와, 나 지금 예수님 온 거 맞지? 내 볼 좀 꼬집어봐.
아, 너무 아파. 진짜구나. 예수님이 진짜 부활하셨어. 예수님이 그때 하신 그 말이 진짜였어.
와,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제자들은 너무 기뻐했어요. 그때 이 여기에 없는 제자 한 명이 있었어요. 이 자리에 없는 제자 한 명이 제자들에게 왔어요.
무슨 일인데 이렇게 신났어?
너 어디 갔었어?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 우리가 직접 봤어. 이 두 눈으로.
믿을 수 없어. 예수님 분명히 돌아가셨는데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여기 있는 우리 모두가 증인이야.
너희 다 예수님이 살아나신 거 봤지?
응, 이 두 눈으로 똑똑히 봤어.
똑똑히 봤어!
난 내 두 손으로 예수님의 손에 못 자국과 옆구리에 창에 찔린 자국을 만져보지 않고는 믿지 않을 거야.
도마가 믿었어요? 안 믿었어요? 안 믿었어요. 보지 못했다고 믿지 못한다고 했어요. 그리고 도마는 어떻게 했냐면 제자들과 함께 예수님을 기다리기로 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나고 3일이 지나고 4일이 지나고 5일이 지나고 6일이 지나고 7일, 일주일이나 지났는데 예수님이 오시지 않았어요. 그런데 8일째 되던 날이었어요. 그때 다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오셨어요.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도마야, 손을 내밀어 내 손과 옆구리를 만져보아라. 도마야, 믿음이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음이 있는 자가 되거라.
예수님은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너희는 나를 보고 믿는구나. 하지만 보지 않고 믿는 자가 복이 있단다.
자,